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DL이앤씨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증권사 추천주 국내 종목 DL이앤씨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먼저 이게 설명드려야겠죠. 자, 증권사 추천주 종목이 이제 네 종목을 파겠습니다. 네 종목이 첫 번째 DL이앤씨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 그러니까 관련된 투자 포인트로는 현재 키움증권이 네 종목 DL이앤씨, SK이터닉스, 제이비금융지주, 에스투더블유 이 네 종목을 전부 다 키움증권에서 추출한 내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주요 투자 포인트로는 DL이앤씨는 순현금 일조 원과 보유한 현금 부동산을 고려시 현재 주가는 절대적인 저평가 상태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주 부진으로 인해서 내년 외형 하락이, 하락이 예상되고 있으나 주택 부분의 성장과 수익성 개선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국내 내수 쪽에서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종목 SK이터닉스가 되겠습니다. 증권사에서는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요. 솔라닉스 사업 규모가 이천이십사 년 사백 메가와트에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백팔십 메가와트, 내년도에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백 메가와트로 점점 확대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실적 성장에 기대가 된다 보시면 되겠고, 더불어서 최대 지분 매각 등 에, 내용도 있고, 전반적으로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 피이알 기준 열세 배 수준으로 현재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valuation 구간으로 진입했다. 그렇게 SK이터닉스에서는 예, 증권사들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제이비금융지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대 실적 가능하다. 그리고 주주 환원율이 사십육 퍼센트 전망되고 있다. 그러니까 배당을 늘려주고 자사주 매입에다 소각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피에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피에스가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valuation이 싸질 수밖에 없는 저평가 상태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현금 배당 성향을 이십오 퍼센트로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배당 늘린다는 겁니다. 배당 소득 분리과세 대상에 해당될 경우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이 모멘텀, 국회에서 나온 모멘텀도 A 주시하시고 삼 차 상법 개정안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종목인데요. 에스더블유인데, 자, 비투지, 그러니까 정부를 상대로 한 레퍼런스 기반의 금융 및 방산업체들로 확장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다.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의 보안 솔루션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형 모델에 따른 애드온 방식으로 제공된다. 그래서 이 모멘텀 있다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자, DL이앤씨에서 집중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종목 중에서 DL이앤씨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L이앤씨, 자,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방금 모멘텀 다 설명드렸고요. 자, 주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조정, 가격 조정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현재 주가 위치 어느 정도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다. 가격 조정, 주가는 가격 조정 이후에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우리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떤 설명 좀, 좀, 자, 좀 잘못 들으면 좀 이상하게 들을 수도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주식 농부님들이 피크닉을 갑니다. 그래서 피크닉 가가지고 샌드위치를 사갖고 간다. 샌드위치를 사갖고 가거나 뭐 만들어 가거나 하는 거죠. 가다가 먹다가 살짝 떨어뜨렸습니다. 어디에? 잔디밭 위에. 그러니까 흙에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잔디밭에 떨어지는 샌드위치를 다시 딱 들었더니 거기에 뭐가 있느냐? 이 샌드위치가 단맛이 있거든요. 달, 단맛이 있으니까 어떻다? 개미들이 와가지고 이제 빵 쪼가리를 먹으려고 이제 달라붙어 있는 거죠. 그럼 어떻습니까? 우리 주식 농부님들 개미를 같이 먹을까요? 아니죠. 샌드위치만 먹어야겠죠. 개미는 어떻습니까? 털어내야겠죠. 털어내려면 어떻습니까? 털어내려면 위아래로 변동을 여러 번 흔들어 대면은 처음에 두 번, 세 번, 몇 번 흔들다 보면 개미가 떨어져 나갑니다. 그럼 어떻죠? 개미가 없는 샌드위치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쉽게 설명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 조정 이후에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 비축한다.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 개, 개인 투자자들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이제 힘든 상황, 힘든 상황이 어떻습니까? 그 상태에서 조금만 올라오면은 아, 이제 나 반등하니까 정리하겠다. 이런 식으로 몇 차례, 자, 한 차례 정도 색깔 들어간 거 해볼게요. 잘 보이게. 한 차례, 자, 두 차례, 이번에 세 차례 정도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이렇게 약간 이제 에, 개인 투자자를 좀 털어내기 위해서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박스권 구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삼만 구천 원에서 현재 사만 오천 원 구간에 현재 박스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박스권 상단에 위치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일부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박스권 회복하면은 다시 저점에서 삼만 구천 원대 온다. 그러면 다시 재매수하는 방법이 되어 있고, 자, 종가상, 종가상 사만 오천 원, 지금 현재 사만 오천이백오십 원인데요. 자, 이 구간을 계속 지지가 확인된다. 그러면은 홀딩 하셔가지고 대략 오만 원대에서 육만 원대를 바라볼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매물대 역시 돌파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삼만 구천오백 원에서 사만 천오백 원 간의 매물대인데 이 매물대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 싶으면은 이 가격 조정에 박스권 횡보를 했기 때문에 그동안 상당히 힘드셨을 겁니다. 차라리 홀딩 하셔가지고 조금 더 기다리신 것도 어차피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거든요. 상당히 시간, 고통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만큼 버티는, 버텨도 된다.
이제는 어느 정도는 물론 이제 지금 저 잡을 때 위치는 박스권 하단을 잡으시면 되겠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하셔가지고 이 구간을 좀 더 견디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만 오천이백오십 원 정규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사만 칠천 원, 그 위에 사만 오천 원과 오만 이천 원, 오만 칠천 원, 오만 구천 원, 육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육만 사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사만 삼천 원, 그 밑에 삼만 팔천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원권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삼십사만 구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조금씩 팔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오십만 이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강하게 기관을 사고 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요. 투신, 투신 사고 있고 연기금 트레이딩 사모펀드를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었으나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금투, 투신, 사모펀드를 A 주시하시고 연기금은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해서 연기금과 보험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해서 순매수를 전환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 일 점 팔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은 일조 칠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은 현재 디엘에서 이십사 퍼센트 지분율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얼마입니까? 일조 칠천억 원대입니다. 코스피 백이가 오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 대략적으로 이제 최대주주 디엘, 지주사가 되겠죠. 이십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합니다. 국민연금이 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 다른 데 사모펀드에서 이제 인베스트먼트에서 이제 팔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팔조 삼천억 원대에서 올해 칠조 오천억, 내년도 칠조 삼천억 이상 되면서 올해 조금, 음, 했다가 내년도 좀 회복이 좀 아직 좀 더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해외 쪽에 좀 올라와야 됩니다. 국내는 물론 올라오는 거 조금 시간이 더 들 수 있겠지만 해외 쪽의 실적이 성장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의 영업이익, 영업이익은 작년에 이천칠백 원대에서 올해 삼천구백 원대, 내년도 사천구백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은 감소되지만 전반적으로 마진은 좋아지는, 전반적으로 내실은 키워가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 때 영업이익 팔백삼십억 원대, 사 분기 구백사십억 원대, 올해 일 분기 팔백십억 원, 이 분기 천이백육십이억 원, 삼 분기 작년에 팔백삼십삼억 원 대비 올해 천백육십팔억 잘 나왔습니다. 사 분기 역시, 사 분기 좀 주춤하네요. 작년에 구백사십일억 원 대비 올해 칠백일억 원.
자, 일 분기 올해 팔백십억 원에서 내년도에 천백팔십일억 원 잘 나옵니다. 이 분기 작년에 천이백육십이 원과 올해, 자, 올해와 장, 내년에는 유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분기 조금 주춤하지만은 일 분기 때는 실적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국토부 일 차관이 이제 새로 이, 에, 부임이 받았고, 전반적으로 정부에서 주택을 계속 확장하는, 조-, 점점 늘리려는 계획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에 좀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도 새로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건설 관련된 종목들은 한 번씩 모멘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부채비율은 백 퍼센트대, 유보율은 이천 퍼센트대입니다. 그래서 뭐 올해 실적 기준으로는 자, 예상 부채비율은 오십, 구십 퍼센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육 점 칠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팔천삼백구십오 원, 비피에스는 십이만 육천이백오십이 원 됐습니다. 자, 팔천사백 원 계산하면은 현재 사만 오천 원대입니다. 팔오 사십, 피이알 다섯 배밖에 안 됩니다. 적정 주가 수준 피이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그러니까 팔만 사천 원부터 대략 십삼만 원 정도를 적정 주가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DL이앤씨 오늘 사만 오천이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주는 기관이들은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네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사만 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사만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알오이, 즉 자기자본 이익률이 삼 점 팔 퍼센트 약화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좀 둔화된다는 거죠. 종합재무 상태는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주요 모멘텀은 순현금 일조 원 보유와 더불어서 부동산에 대한 에, 가치를 계산하면 저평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부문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 쪽도 바라보시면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는 차트추세는 육십칠 점 삼이기 때문에 관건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팔십오 점 오이기 때문에 관건 들어갔습니다. 쉽게 말하면 큰 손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차트 추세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가는 오만 이천 원과 오만 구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삼만 팔천 원과 삼만 삼천 원과 됐습니다. 자, DL이앤씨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일단은 건설 주택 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부분에서 오십구 퍼센트, 플랜트 사업에서 이십오 퍼센트, 토목 사업에서 십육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주식 교환, 에, 올해 작년에네요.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이백구십삼만여 주 주식 교환을 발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 높지 않지만은 작년을 감안해두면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입니다. 에, 디엘 건설이 있죠. 그리고 건설회사, 부동산 개발과 산업 플랜트 관련된 자회사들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DL이앤씨 국내 증권사 추천 종목 집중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